안녕하세요. 변액보험 알기의 권혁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주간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고객분들 변액보험의 펀드를 다 변경해 드렸습니다. 주로 변액연금뿐만 아니라 퇴직연금이라든지 고객분들 관리하시고 계시는 연금펀드도 다 주로 채권으로 다 빼드렸습니다. 주식도 넣어봐야 약 10% 정도고요. 다 인덱스나 공격적 펀드가 아닌 배당형으로 다 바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그렇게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꾸면서 비용이라든가 어떤 면이 소모되었는지, 즉 생산과 소비가, 경제용어를 쓰니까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변액보험은 이번에도 펀드 변경을 했습니다만 들어간 사업비는 없습니다. 펀드 변경 금액으로 따지면 상당 부분 변경되었지만 수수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약 120조 이상 판매되었는데 사업비는 약 10% 정도입니다. 물론 초창기에 빠져서 펀드 수익률에 약간 악영향을 미치기는 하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뭐 은행이나 증권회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증권회사 누적 수수료 평균 예탁금 50조고요. 지금 약 시총에 대비해서 뭐 이것저것 회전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쳐도 수수료가 매년 증권회사가 벌어들이는 수수료가 약 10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10년이면 100조죠, 100조. 네. 이 정도로 해서 이번에 들어간 사업비는 없습니다. 이번에 펀드를 왜 바꿨느냐 하면, 일단 미국 연준에서 자금을 공급하는데 일단 문제가 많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연준의 부담감도 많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업급여가 7월 말에 종료됩니다. 주정부의 실업급여에 대해 가지고 600달러 추가 지원하던 것도 역시 종료됩니다. 경기부양법에 따라 급여 프로그램 PPP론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종료됩니다. 그렇게 되면 정부의 지원 없이 급여를 줄 수 있는 기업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합니다. 이 현 상태에서 지금 민주당이나 공화당이 새로운 패키지 딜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만, 이미 중산층 가구 이상 이하에서 6% 상승한 이런 가구 소득을 신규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아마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즉 금융경제의 유동성이 확 줄 것이라는 얘기죠.
FED의 자산은, FRB의 자산은 1652억 달러를 고점으로 약 지금 현재 6조 9207억까지 감소했습니다. 또 상당 부분 줄어든 거죠. 그리고 제가 주간 브리핑 시간에 매번 말씀드렸지만 단기적 지표들의 개선이 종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부터 나오는 EQ에 대한 것들, 중장기 지표들 다 불확실하죠. 4월, 6월에 발표되었던 것들, 경제를 재개방한 게 5월 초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중장기 지표는 예년에 비해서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정부 지원안도 불확실하고요. 또 이 외에 경제 외적인 요인도 보면 미중 간의 공간 폐쇄, 서구 사회의 어떤 역사를 돌이켜보면 서로 간에 대사관이나 이런 것들 다 폐쇄하고 나면 대부분 선전포고 단계로 가죠. 그리고 나서는 뭐 즉각적으로 전쟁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지만 일단 국지전 비슷하게 했었습니다. 지금 미국의 FBI가 중국의 어떤 산업 스파이라든가 지적재산권 관련해서 수사하고 있는 범죄 건수가 약 6천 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산업 스파이들이 전부 다 중국 영사관으로 도망갔고요. 총영사관 폐쇄하게 되면 뭐 어차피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면 미국 체포망에 아마 다 걸리지 않을까. 이런 것들 다 트럼프의 뭐 정치적인 행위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사실 뭐 저희야 팩트만 보고 하니까 별로 경제 외적인 요인의 불확실성의 증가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수가 커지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이 동시에 올 가설이 거의 확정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따로따로 테스트를 할 수가 없고요. 그러면 시간이 너무 걸리고 사망률도 엄청 올라가겠죠. 사실 어떤 게 더 사망률이나 치사율이 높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류, 다른 여러가지 감기 바이러스들을 한 번에 진단할 수 있는 멀티형 진단키트 보유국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씨젠이라는 곳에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주가 하락 요인이 너무나 많고요. 경제 외적인 것으로 보나 경제 펀더멘탈로 보나 너무 불확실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펀드를 다 뺐습니다. 제가 제 고객분 중에 제가 현직에 있거든요. 예를 들어 드리면 지난 3월 말에 채권으로 다 뺀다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3월 말에 참 주식으로 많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인덱스형에 많이 들어가서 수익률이 괜찮게 났었고요. 요번에 결과론적으로 보면 지금 7월 중순에 변경하였습니다. 채권 100% 정도고요. 아니면 뭐 배당 주식형으로 한 10% 정도 채권으로 다 빼면 섭섭하지 않냐고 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3월 달부터 수익률 아까 12.93%였는데 약 14% 정도 더 나서 채권으로 다 빼고 당분간은 기다려 볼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